자, 안녕하십니까. 타로강입니다. 창문을 내다보니 벌써 어둠이 찾아왔네요. 이 어둠은 참 빨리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지금 창 밖으로는 어떤 빗물이 흘러내리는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. 자, 아무튼 뭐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하니 우산 잘 챙겨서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요즘 뭐 오쇼젠 카드에 이너 카드에 유니 카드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? 레노먼드라든지 또 오라클 카드. 자, 여러 가지 요즘 카드에 대해서 푹 빠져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, 다른 것도 물론 하고 있지만, 자, 여러분들께 또 오늘 오라클 벨린이라는 어떤 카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오늘 첫 시작입니다. 자, 이 오라클 벨린은 이제 주 보조덱으로도 많이 쓰는데, 이 카드에서 잘 설명을 해드리니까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벨린 카드 중에 이 오라클 벨린 카드를 할 건데요. 이제 오라클 벨린 카드와 맥락이 비슷한 카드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입니다. 발음이 좀 어렵죠? 오라클 벨린 카드에서 이게 나온 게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라클 벨린 카드만 잘 이해하신다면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말해서 오라클 벨린 카드를 현대적으로 만들어 놓은 카드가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라고 인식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카드를 하나, 두 개가 없고 이 둘 중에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도 지금 공부하시는데 뭐 그림은 약간은 달라도 그래도 어떤 키워드 방식은 똑같다는 거, 요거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오라클 벨린 카드는 프랑스에서 만들어졌죠. 오라클 카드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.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오라클 카드. 특히 마르세유 카드를 쓰시는 분들은 이 카드를 되게 보조덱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죠. 또 뭐 이거를 보조덱으로는 활용을 하지만 원카드로 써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뭐 어떤 카드, 어떤 정답을 원할 때, 어떤 명확하게 어떤 답을 원하거나 해석을 할 때 요 카드 아주 좋습니다. 되게 실용적이고요. 그리고 이 카드는 뭐 카드의 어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부하기도 쉽습니다. 총 54장으로 되어 있죠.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또 인물 카드가 있는데 남과 여 이 카드가 있습니다. 이 남과 여. 그리고 또 하나는 운명의 열쇠. 또 하나가 뭐로 나눠지냐면 공백 카드. 다시 말해서 운명의 열쇠 카드가 있고요. 남자 카드, 여자 카드, 공백 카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. 이 카드는 이제 점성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행성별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. 행성별로 나눠졌는데 총 몇 장으로 나눠지냐면 7장씩, 7장 카드, 아니 7장씩 나눠졌고요. 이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에는 행성 기호가 없거든요. 그리고 이 오라클 벨린 카드에는 행성 기호가 있고요. 이 행성별로 7장씩 이 카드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태양입니다. 태양. 태양 7, 또 달이 두 번째는 달 7, 또 뭐 수성이 7개고요. 또 금성이 7개, 화성이 7개, 목성 7개, 토성 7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. 7장씩 딱 나눠졌다는 거. 근데 호로스코프 벨린은 행성 기호는 없어요. 근데 행성별로 7장씩 매치되어 있다는 것만 이렇게 구분만 할지 아시면 쉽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림은 서로 다르죠. 두 카드가 조금씩 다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맥락이 비슷하고 키워드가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같이 놓고 공부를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카드 안에서 공백 카드라고 이제 약간 푸른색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의 활용 방법은 뭐냐면 다른 카드를 잃어버렸을 때 대체용으로 쓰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이 카드를 부적 카드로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뭐 지갑에다 넣고 다니시는 분들. 이렇게 뭐 구분은 대충 이 정도고요. 또 오라클 카드의 어떤 특징은 뭐가 있냐면 긍정이라든지 부정, 어떤 중립적인 카드 이런 걸 명확하게 나눠진다는 거를 나눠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카드를 보조덱으로 많이 쓰는 거죠. 뭐 긍정인지 부정인지 중립인지 명확하게 나뉘어지기 때문에 결론을 내리는데 되게 아주 편하겠죠. 자, 그러면 뭐 이 카드의 어떤 뭐 구성이라든지 내용이 있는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시간에 1번부터 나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